월요일입니다. 저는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하려고요. 일 년에 한 번 정도 입는 셋업입니다. 가방은 르메르 맸어요. 르메르 범백 맸고. 안녕. 사장님, 이거, 네. 감사합니다.
밤고구마가 어떤 거예요?
요거요. 흙이 묻어서 이렇게 보이는데 원래 요게 더 맛있는 고구마거든요.
이것도 같이 주세요. 네. 피난 내게로, 난 내게로. 아까 시장에서 사온 두부인데 엄청 커요. 반만 먹어야겠어.
중간 딱 차단한
뜨거워. 아, 뜨거워.
진짜 진짜 아유. 불을 끄는 일은 이제 소방관분들만 하시는 분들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공중하게 위주로 진화를 하시고요.
활활 타오른 불길이 산 중턱까지 삼켜버리며 짙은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오전 아홉 시까지 해가지고 이백십삼 시간의 산불, 대형 산불이 이제 확산됐던 것 같아요.
그냥 그 일반적인 그 이 화재 나면 잔불 정리, 그러니까 불이 다 꺼진 줄 알았는데 속에서 또 다시 타오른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 산불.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하겠습니다. 이 니트는 입으면 허리가 진짜 엄청 길어 보이는 옷이어가지고 사서 입긴 입는데 잘 안 입, 안 입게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 저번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제가 지갑 두 개랑 사원증, 에어팟, 립스틱 한 개, 그리고 손세정제랑 팩트까지 넣었거든요. 그래도 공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사이즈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신발은 저번 주에 산 레페토입니다. 발등이 벌써 엄청 탔어. 감사합니다.
주니어 쿼트로 치즈 와퍼 주니어 진짜 작을 텐데.
아, 그러면 그냥 일반으로 먹자.
일반 없어.
아, 진짜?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다. 회사에 들어가는 커피들.
Example, in Iceland, in one month fishery, that fishery caught two hundred sixty.
Been the entire gene and no one knew about it. This has been going on for at least thirty years.
지금 한 네 개? 네 개 정도 모여있는데 조거 팬츠랑 티셔츠랑 가디건을 샀거든요. 조거 팬츠. 이 조거 팬츠를 겨울에 기모가 들어있는 걸로 샀었어요. 근데 되게 잘 입어가지고 이번에는 기모가 없는 걸로 샀고, 겨울 거는 쇼츠로 샀었는데 지금 입을 거여가지고 미니 기장으로 샀습니다. 미니 기장. 이게 총장이 구십이 안 돼가지고 백오십 후반에서 백육십 정도까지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무릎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왔어요. 제가 겨울 바지 입어봤을 때. 그리고 기본 티를 샀거든요. 세일해서 만 원 안 했던 것 같아요. 낀 후들후들한 면티는 아니고 그냥 진짜 면티, 약간 그 지오다노에 있을 법한 면티예요. 저렴해서 그런지 요런데 박음질이 이중으로 되어 있진 않아서 잘 늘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냄새가 조금 나요. 약간 시큼한 냄새? 뭔가 공정상에 처리할 때 그런 것 같아요. 비침은 요렇게 살짝 있는 편. 베스트랑 코디를 하려고 샀어요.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 옷이 얇진 않아. 되게 두껍고 숏한 기장이고 네크라인도 되게 넓게 파여 있어요. 생각보다 두꺼워가지고 한번 입어서 핏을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핏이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쁘다. 팔도 되게 날씬해 보이고. 이렇게. 두 번째로는 비아플레인입니다. 수영복, 수영복입니다. 색깔이 이렇게 핑크색 수영복을 샀어요. 짜잔! 이렇게 원피스 수영복이고 뒤도 그렇게 많이 파이지 않았어요. 가슴도 그렇게 많이 안 파였고 되게 부담스럽게 파인 수영복들 많잖아요. 외국 브랜드를 보면. 근데 엉덩이가 거의 다 가려지는 수영복이어가지고 놀 때 편할 것 같아요. 수영복을 매해 여름마다 사거든요. 진짜 놀 때 입으려고 사는 거여서 비키니보다 원피스 수영복을 선호해요. 바다에서 놀 때도 그렇고 실내 수영장에서 놀 때도 그렇고. 이거는 패드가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어요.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수영복 입을 때 따로 캡을 하지는 않아가지고 요런 수영복이면 그냥 하나만 입거든요. 파임도 적고 캡도 들어있어서 진짜 부담 없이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백육십 이상부터 입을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제 키가 백오십칠인데 이거 입었을 때 뭐 너무 길어서 울거나 하는 느낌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백오십 대 후반이신 분들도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모네마켓이에요.
여기 모네에서 처음 옷을 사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바지가 되게 예쁘다고 해서 샀는데 배송이 진짜 너무 느려요. 여기에서 옷을 지금 한 네 개 정도 샀는데 이제 이거 한 개 온 거거든요. 제작하는 쇼핑몰들이 많긴 많은데 그 중에서도 배송이 굉장히 느린 편인 것 같아요. 흰색 바지를 샀습니다. 여기 사장님이 키가 저랑 비슷하더라고요. 백오십팔이신 것 같은데 이렇게 모네 택이 있고 음, 이런 게 유행, 유행인가 봐요. 이렇게 여기 두 개 색깔이 다른 게. 저는 한 통 하나로 통일된 게 더 예쁜 것 같기는 한데 여튼 이렇게 메인 단추랑 여기 옆에 있는 요 찡 색깔이 다르다는 거. 전 스몰 사이즈 샀고요. 여름에 입기는 아주 두꺼운 소재고 근데 바지가 되게 유연해요. 되게 유연하고 파란기 안 도는 하얀색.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무스무드. 메이비베이비 옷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브랜드를 새로 런칭을 했더라고요. 런칭한 날 샀더니 배송이 오늘 이렇게 바로 온 거예요. 이런 택도 진짜 좀 너무 감성 있다. 그쵸? 우와, 이거 봐. 짜잔. 네일을 샀어요. 여기서 제일 먼저 런칭한 게 네일 컬러이더라고요. 근데 패키지도 너무 예쁘고 짠! 이렇게 저는 다섯 개를 샀고 제가 되게 오랫동안 젤 네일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손톱이 진짜 말도 못하게 얇아져가지고 네일을 안 한 지 한 반년이 넘은 것 같아요. 그 젤 네일을 안 한 지? 네일을 안 하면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손톱 얇아질 거 생각하니까 또 자꾸 꺼려지고 이래가지고 그냥 폴리시를 사서 바르기 시작했어요. 샤넬 거를 먼저 사서 바르다가 여기에서 네일 컬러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다섯 개를 샀습니다. 제가 진짜 다 좋아하는 색깔들이어가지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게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게 손에 올렸을 때 과하지 않고 아주 만족스러운 소비입니다. 언박싱 끝! 오늘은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하겠습니다. 가방은 미니뮤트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사월 삼십, 사월 이십 일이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로 말해주시고 또 어떤 학생분은 이런 식으로 말해주셔가지고 한번 정리해서.
발 뒤꿈치가 완전 난리가 났어요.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저는 이렇게 입고 출근을 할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드세요. 아, 개운한 느낌. 원래 이거 수제비 먹으면은 교정기 이게 다 붙었어야 되는데.
어, 진짜. 오, 깨끗해, 깨끗해. 이제 함박 웃음 짓고 다녀야지.
진짜.
부담스러워. 아, 잘해야 되는데. 벚꽃집이 되게 막 노래가 막
힙하지? 힙해 힙해.
나이스.
보내드렸어요. 또, 나 이거 엊그제도 왔는데. 나는, 난 아포카토 먹을래. 이거는 소고기죽.
지금 아까 다섯 시 반에 퇴근해서 도착해가지고 바로 끓인 거거든요. 나 요즘 왜 이렇게 배가 많이 고프지? 밥 먹고 돌아서면 배고프고 밥 먹고 돌아서면 배고프고. 아이스크림 치킨 요거 두 개.
중국에서는 왕, 옷을 만들고 중국에서는 왕을 번 카이저 삼 번
파인트.
이 번 원래 음력 시월 삼일이다. 정답은요?
아이스크림 왜 이렇게 녹았지? 이거 타낫에서 산 니트 팬츠인데 앞부분이 왜 이럴까? 그래서 제가 방금 공홈에서 보고 왔거든요. 근데 모델 컷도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이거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한, 반품해야 될 것 같아요. 세탁을 하면 괜찮아지려나? 이게 사선으로 살짝 되어 있어서 허벅지가 날씬해 보이고 그런 거는 있는데 이 앞부분이 너무 웃긴데? 좀 더 어려워 여기.
되게 한, 한 시간 한 시간 어, 뭐야? 저 되게 많은 걸 얘기하고 계신가 보네. 계란을 이렇게 올려주다니.
이게 뭐야?
얘가 아까 그거. 어려웠던 거.
빼고 나머지.
음. 피자라기보다 빵 같다. 음, 근데 진짜 맛있어.
아, 근데 나 옛날에 이 년 연속으로 받았어.
응.
차에서 공격이 시작돼서 피해자가 이제 기어서 화장실로 도망을 쳤지만 결
그날 어디를 간다고 하면서 나갔습니까? 누구한테 수금을 한다고 했습니까?
얘는 무슨 음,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음식들이 아주 좋아요.
너무 즐거워가지고. 너무 즐거워요. View도 좋고.
이거 먹을 거예요? 사이다 먹을 거예요?
나 교정 끝났잖아요.
어? 진짜? 와우! 완전 축하 파티인데?
맞아, 제 교정, 교정 완료 축하 파티 시간 몇 번 한 것 같아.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어, 나 이제 핫도그도 앞니로 먹을 수 있다고.
그새 치즈가 좀 굳었네.
그러게. 아니, 왜 베이컨이 없는 거야? 베이컨 원래 안 들어가 있나? 원래, 들어가 있지 않아요?
원래 들어가지 않나? 나도 원래 들어가 있는 걸로 아는데.
이게 베이컨인가? 아닌데, 소세지인데?
오뎅, 소, 오뎅 소시지.
소세지 벌어진 거? 뭐야? 추가를 했었어야 됐나 봐. 원래는 들어있는 것 같은데.
와.
나는 여기 찍어 먹을래.
편집해줄 거잖아요. 응. 너무 맛있다. 미쳤어 진짜. 진정한 속세의 맛.
음! 탄수화물 맛이.
먹으면 웃음이 나온다.
맛있다. 나도 이거 오랜만에 먹어요, 오늘.
음.
혼자 절대 이렇게 못 시켜 먹잖아.
그럼요.
응.
진짜.
Yeah, yeah.
운동하는 중.
Let me sing.
우와, 여기 진짜 대박 예쁜데?
See, funny thing about love is you never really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better believe you'll know when it's there.
아니, 근데 여기 한 바퀴 돌면 진짜 운동 되겠다.
True story.
또 이런 거지.
I must have been searching, though I wasn't looking for much.
어, 진짜. 이거 진짜 운동.
Checking out the scene, uh, wasn't trying to get my numbers up. Uh, you know I keep it cool. I prefer.